원하는 모델에 원하는 옷을 쉽게 합성해주는 에이아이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쓰리디 이미지나 애니메이션 캐릭터에도 옷을 입혀볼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릴 옷을 입혀주는 에이아이는 클링 에이아이를 사용할 거예요. 어, 클링 에이아이는 보통 영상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에이아이고 저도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이기도 한데 AI 이미지를 들어가면 AI 버추얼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옷 이미지 하나를 올리고 모델 이미지 하나를 선택을 해주기만 하면 돼요. 저는 산타복을 이렇게 올렸고요. 오른쪽 위에 상의와 하의 그리고 상하의를 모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요거 드레스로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밑에서 모델을 선택을 하거나 커스텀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모델 이미지를 직접 업로드를 할 수 있어요. 크레딧 차감도 되게 적은 편이라 가성비 좋게 이용을 하실 수 있어요. 조금 민망할 만큼 이렇게 짧은 미니스커트의 이미지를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둘 다 마음에 안 든다면 이렇게 다시 생성을 하면 또 다른 이미지 두 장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나올 때까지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다른 이미지 한번 해볼게요. Re-upload를 클릭하고 이렇게 주황색 트레이닝복 바지를 올렸어요. 그러면 알아서 이렇게 하의로 선택이 되는데 만약 선택이 잘못돼 있다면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모델 이미지를 이렇게 업로드를 해주고 생성해 볼게요. 기존의 상의는 그대로 두고 밑에 하의만 깔끔하게 만들어준 그런 이미지, 이렇게 이렇게 거의 비슷하죠? 이 트레이닝복의 그 특유의 편안한 이런 주름과 흰색 스트링 잘 표현이 된 것 같죠? 얼굴이나 이런 것도 전혀 변화가 없고 포즈나 이런 것도 전혀 변화가 없고 딱 이렇게 하의만 깔끔하게 바꿔진 모습이에요. 이번에는 좀 밑에가 잘리지 않은 전신 사진으로 해볼게요. 조금 체형이 다른 모델 이미지를 사용을 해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상의 흰 색깔 이 티셔츠는 그대로 두고 하의만 잘 변경이 된 모습이죠. 확실히 같은 옷이라도 체형에 따라서 옷의 핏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점을 되게 잘 표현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쇼핑몰에서 어떤 옷을 사려고 좀 고민이 될 때 나의 몸에 잘 맞는지 좀 가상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싶을 때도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싱글이 있고 multiple이 있는데 multiple을 클릭하면 상의와 하의를 둘 다 따로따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의는 이렇게 회색 후드티랑 하의는 지금 했던 이 주황색 트레이닝 바지 이렇게 올리고 한번 생성해 볼게요. 주머니에 손을 넣은 모습도 완벽히 재현을 해낸 그런 모습이에요. 똑같아 보여도 디테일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더 마음에 드는 이미지로 골라서 쓰면 되겠죠. 이번엔 모델을 바꿔서 생성을 해봤는데 역시 그 같은 옷이라도 체형에 따라서 정말 다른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체형별로 이 핏감을 한번 확인할 때 좋을 것 같고, 쇼핑몰에서도 잘만 활용하면 여러 모델에 같은 옷을 입혀서 이렇게 좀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디자인한 어떤 옷을 모델이 입혀봤을 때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 좀 재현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캐릭터 디자인에 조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실사 말고 캐릭터, 쓰리디 캐릭터의 옷을 한번 입혀볼게요. 저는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를 한번 입혀볼 거고요. 쓰리디 스타일의 모델 이미지를 업로드했어요. 이 무릎 부분이 살짝 해진 듯한 그런 찢어진 청바지인데 그런 점을 아주 잘 표현한 것 같고, 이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가 조금 더 싱크로율이 높은 그런 이미지를 구현을 한 것 같고, 같은 캐릭터에 여러 옷을 입혀봐야 되는 그런 상황일 때 사용하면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이 모델이 입고 있는 상의와 하의를 모두 입혀볼게요. 멀티플로 가서 두 장을 모두 업로드를 해주면 이렇게 상의 따로 하의 따로 인식을 하죠. 요 안에까지 잘 구현이 됐다면 좀 좋았을 뻔했는데 약간 아쉽지만 이런 작은 디테일들은 또 포토샵으로 얼마든지 또 보정을 할 수 있는 거고, 예전 같았으면 이 모든 걸 다 합성한다고 했을 때 시간이 많이 소요됐을 텐데 약간의 디테일만 손보면 되니까 시간 절약이 확실하게 이루어지겠죠. 이번에는 치어리더복 한번 입혀볼 건데요. 이렇게 상의와 하의를 같은 이미지를 올려서 상의와 하의를 따로 인식시켜줬고, 모델은 또 이 아저씨로 한번 해볼게요. 이 위에는 잘 생성이 됐는데 밑에가 스커트가 아니라 추리닝 바지처럼 좀 생성이 됐어요. 포토샵에도 이미지를 참조해서 합성을 하는 그런 생성형 에이아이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겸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영상도 만들어 봤는데요. 프롬프트는 해피 맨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 산타복을 입은 그런 남성을 생성할 수 있었고, 이 이미지에서 이 이미지로 자연스럽게 변경을 하고 싶어서 한번 영상 생성을 해봤어요. 이렇게 갑자기 턴하더니 너무 우아하게 이렇게 바뀌죠. 그 아저씨로 바뀐 그 찰나가 너무 짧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미지만 생성한 것보다 생동감 있는 피팅 컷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아주 완벽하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업데이트를 좀 자주 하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또 퀄리티가 점점 더 많이 좋아질 걸로 예상이 돼요. 자, 오늘은 원하는 인물에 원하는 옷을 입혀주는 합성 에이아이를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거나 에이아이에 대한 생각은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